아, 실례했습니다. 비밀 소단 신입 레스가 에다나님을 뵙습니다. 아이고, 무슨 걱정이 그렇게 많습니까? 내버려 두어라 하니 에다나님도 좀 쉬십시오. 역시 예언자의 아들이야. 근데 거대한 문은 어디지? 물론입니다. 아, 이건 누군가에게 건네받은 것입니다. 근처에서 찾았다던데 나머지는 어디서 찾죠? 아이, 선배님! 확실히 아스페르칸 요새라니까요. 이 황야에서 그 성문보다 큰 문이 어디 있어요? 진정해! 우린 경고했잖아. 처음부터. 네 평소 행동거지를 생각해라. 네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고. 그런데 시라레가... 이야, 왕이 되니까 벌써 대접부터 다르네. 어서 돌아가서 파견 근무일지를 써야겠어요. 또 또 시라레 관찰일지도 마무리해야죠. 맙소사! 알루스틴님의 추측이 사실이었다니! 네! 얼른 선배님들의 인정을 받을 테야. 아, 걱정 마요. 모두의 활약을 적어둘 테니까.